안녕하세요, 보상멘토입니다. 초보로 운전을 시작하다 미숙해서 그만 사고가 발생하면 정말 당황스럽죠. 사고가 안 나게 최대한 주의해서 운전하는 것만 배웠는데요. 순간 교통사고도 벌어졌고 보험 처리에 대물에 대인에 복잡한 게 여기저기서 등장하죠. 뭘 어떻게 해야 할지 그야말로 처음 겪는 일이니까요. 괜찮아요. 난생 처음 발생한 교통사고라고 해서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대부분 교통사고가 나면 정신없이 무조건 경찰에 전화를 해서 접수를 하고 또 경찰이 출동신고 받고 오는 데까지 오래 기다리고, 반드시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경찰서 신고는 주로 가해자가 십이 대 중과실 사고를 범할 경우에만 또는 여러분의 상해가 중상에 해당할 경우에만 중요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보험 접수를 해주었다면 보험사 담당자가 현장에 올 테고, 그럼 경찰 신고를 굳이 안 해도 괜찮은 겁니다. 물론 상대방의 과실과 여러분의 과실이 경합해서 사고가 벌어졌다면 여러분의 보험사도 당연히 접수를 해줘야 하겠죠. 그래야 각 차량 간의 과실을 적정하게 판단할 테니까요. 상대방이 보험 접수를 해주었는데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고요? 여러분, 보험 접수는 두 개가 있습니다. 우선 차량이 파손되었기 때문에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대물 접수를 해주어야 하고요. 그 다음 차량에 탑승한 여러분이 다쳤으니 대인 접수도 해주어야 하겠죠. 보험 접수라고 해서 가해자가 현장에서 반드시 여러분에게 대물과 대인 모두를 접수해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현장에서 가해자나 또는 상대 측 보험사 담당자에게 대인 접수가 되었는지까지 꼭 물어보면 좋습니다. 대물은 접수를 받고 그냥 수리하면 되지만 대인은 내가 입원을 해야 할지, 직장도 바쁘고 입원할 상황이 안 되는데 그냥 통원으로 다닐지 고민되죠. 그런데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의사가 입원 치료가 여러분에게 필요하다 하고 여러분의 상황이 되면 그냥 입원해서 며칠간 입원 치료를 하면 되죠. 그런데 내가 일이 많거나 입원을 하지 못할 사정이면 통원 치료로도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그냥 선택사항인 거죠. 여기서 초보 운전자인 여러분에게 정말 중요한 건 사고가 나고 의료기관에 갔을 때 정밀검사를 할지 말지를 판단해야 돼요. 단순하게 그냥 찍는 엑스레이 말고요. 내가 정말 경미하게 다쳤다면 엠알아이나 씨티 같은 정밀검사가 필요 없겠지만 사고 당시에 충격이 컸고 하루 이틀 정도 머리도 지끈 아프고 목허리의 통증이 심해서 견딜 수가 없다면 그건 정밀검사를 해봐야 합니다. 이상이 있는데도 그냥 가만히 있으면 여러분 손해죠. 그리고 검사에서 이상소견이 나오면 여러분의 진단서에 그 진단명이 추가될 거고요. 그렇게 모아진 진단명은 나중에 여러분이 보험사로부터 받게 될 합의금과 직결이 됩니다. 합의금 말고도 이게 그렇게 중요한 이유가 올해부터 경미한 상해를 입은 피해자들은 이 주마다 의무적으로 소견서를 받아서 보험사에 제출하게 되어 있어요. 이 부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링크도 걸어드리고요. 또 피해자인 여러분이 다친 정도에 따라 내가 합의금을 얼마를 받아야 할지 그 합의 요령도 같이 영상 우측 상단에 걸어드릴 테니 꼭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저희는 또 다른 유용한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